53kg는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. 제발. 오! 생각보다 별로 안 쪘는데? 여러분, 집에 왔습니다. 제가 지금까지 본가에 있다가 왔는데요. 아, 귀여워. 두부야. 나 여기 있어. 두부야. 와. 어제 맥주를 마지막에 엄청 먹은 것 치고는 살이 안 쪘습니다. 요즘 계속 먹고 2주를 먹은 것 치고는 2kg밖에 안 쪄서 굉장히 다행이라고 생각하고, 여기는 동생이 있어요. 저희 집을 숙소로 쓰신답니다. 56kg에서 비키니를 입을 수 있을까? 53kg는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. 8월달에는 입어야 하기 때문에 빨리 빼야 하는데요. 사과, 그릭, 땅버, 샐러드를 먹을 거예요. 지금 그릭 요거트가 이만큼밖에 없어서 딱 100g이다. 땅콩버터, 알룰로스. 디톡스를 하려고 했다가 왠지 저번 주처럼 될 것 같아서 곧 생리 전이라서. 그리고 이더피 카페라떼 맛으로 먹겠습니다. 날씨가 너무 더워서 어떡하지?
어때? 맛있어. 맛있지?
오. 편집을 하고 있었습니다. 충전기를 본가에 안 가지고 가서 열심히 편집을 하고 있었거든요. 이만큼 했어요. 끝까지 다 하고 내일 업로드하는 게 저의 목표고요. 두찜을 시켰어요. 다이어트 진짜 어떻게 하는 거지? 배고픔을 너무 못 참겠는데요?
남자친구랑 오랜만에 보는 거라서 맛있는 걸 먹어줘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.
그걸 먹고 아무것도 안 먹는 게 저의 목표입니다. 오늘까지 해서 헬스장 정지가 아니고 내일부터 정지가 풀리거든요. 내일 운동할 생각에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.
올릴 수 있겠다. 내일 올릴 수 있겠다. 운동복을 갈아입었습니다. 가기 전에 병원을 가야 되고요. 너 인바디 잰다며. 손가락 잘 해서 해봐. 뭐가 웃기다. 그냥 반대로 입음. Yes, baby. 한 움큼 yes.
다이어트 프로젝트 하는 것 같아요. 오늘 다이어트 시키기. 비둘기 자세 봐, 비둘기. 이 자세에서 발 잡아.
네. 방금 운동하시지 않았어요?
먹으려고 운동하는 거지.
콩콩물. 젓가락이랑 이런 거. 하나만 먹을게요.
잘 어울린다.
맛있다.
그랬어. 사랑해.
이거 애사비 젤리 보내주신 게 있어가지고 이거를 먹겠습니다. 이거 올리브영에서 파는 건데 궁금했었거든요. 야, 먹어! 자매님 잘 가세요.
바이 짜이찌에.
지금 끝나서 집에 가야 합니다. 원래 9시 퇴근하면 진짜 시원하거든요. 근데 너무 덥다. 진짜 열대야 미쳤는데? 더우세요. 너무 더우세요. 너무 더우시고요. 영상을 오늘 올릴 수 있을 줄 알았는데 마지막으로 점검을 못해서 집에 가서 점검하고 추출하고 업로드 예약을 한 다음에 잘 예정입니다. 빨리 가서 할 일을 하고 침대에 누워버려야 돼요. 식욕이 약간 이상해. 이게 잘못됐어. 유후. 난 참을 수 있어. 아무것도 못 참아? 실패했습니다. 배고픈데 윗집에서 너무 쿵쿵거려가지고 쪽지를 줄 생각이고 너무 쿵쿵거려서 배민의 뿌링클을 검색하면서 내가 먹고 있는 모습을 상상하니까 너무 행복한 거예요. 근데 오늘 운동한 게 너무 아까워가지고 어떻게든 버텨보려고 일단 이거를 먹어보겠습니다. 본가에서 봤던 트리거가 너무 재밌더라고요. 그래서 트리거 보면서 먹겠습니다.
아니 이거 너무 똥똥해. 찼어요. 너무 똥똥해. 야, 너 왜 그러냐?
팔뚝살이 금방 쪘네. 지금은 빵 사러 가요. 사워도우가 떨어진 지 오래돼가지고 쟁이러 갑니다. 당신의 빵 대령하겠습니다. 올리브 별로 안 좋아하는데 올리브 치아바타예요. 그래도 맛있겠다. 닭가슴살도 넣었어요.
아, 괜찮아. 아, 이 벨트가 별로인 것 같은데? 했던 커피들은 다 별로인 거지? 오, 야, 여기 커피 맛있다. 묵은 상상만으로 했지 입어보질 않아. 맛있지 않아? 6,500원? 이렇게 싸? 진짜? 짜증나.
이상한 것 같은데? 반만 먹으면 딱 적당하고 안 배부를 것 같거든? 근데 이 반쪽 먹을 수 있어. 근데 반쪽을 더 먹으면 약간 배불러.
그녀에게 남은 조각을 그냥 주고 보냈습니다. 그리고 이걸 제가 먹을 거예요. 다이어트 계정에서 투표를 올렸거든요. 분명 어젯밤에 없는 게 좋다가 훨씬 많았거든요. 그래서 예약을 하고 잤는데 <laughs> 일어나니까 있는 게 좋다가 더 많은 거예요. 그래서 다시 인트로 조금 만들어서 올려두고 운동하러 갈 겁니다.
계속되는 다이어트의 굴레. 밥을 다 먹고 설거지하고 양치하고 빨래 널고 지금 운동 갑니다. 운동을 하고 왔는데 지금 택배가 왔거든요. 미츠코 런던에서 보내주신 건데 예쁜데? 이렇게 생긴 탑 화이트 색깔 하나랑 이 검은 색깔. 이거는 쇼츠거든요. 크롭에 입으면 hot girl 언니야 같을 것 같은데 티셔츠. 귀여워. 지금 운동 다녀와서 4시인데 저녁에 밥 먹기로 했는데 7시쯤 먹을 것 같아서 운동 끝난 김에 지금 대충 먹어주겠습니다. 그녀는 상담 중. 아, 너무 아파. 말 못하겠어. <laughs> 조심히 가라. 잘 가. 제모를 받고 왔으니까 집에서 편집을 좀 하다가 밥을 먹으러 갈게요. 7시 먹을 줄 알았는데 8시 먹을 것 같습니다. 노란 통닭이다. 맛있겠다. 그래도 맥주 딱 한 잔만 먹고 왔어요. 잘했다고 해야 되나? 근데 배가 부르긴 한데 적당히 부르고요. 기분이 너무 우울해요. 생리 전이어서 그런가.
편지를 보냈는데 그것도 젤리랑 보냈는데도 다 똑같아요, 걸음이. 이러면 걸음을 그냥 안 바꾸는 거지.
그래서 복수를 이제 할 거거든요. 제가 나가는 걸로 해야 돼서 지금 낮에는 좀 내가 참아, 참아, 참아.
짐으로 죽어가는 방토를 살리기 위해서 계란이랑 이것도 죽어가는 팽이버섯이랑 토달볶을 해서 먹겠습니다. 저당꿀 소스 한 스푼. 발사믹 글레이즈. 빵이 정말 과자가 됐어. 요렇게럼 먹어보겠습니다.
아니 쫄깃하네. 커피 먹고 싶은 맛이다. 제가 원래 뭔가 먹으면서 보는 걸 안 좋아하는데 윗집이 너무 시끄러우니까 요즘 넷플을 보게 돼요.
Good. 저 오늘 운동 안 하려 했거든요. 근육통이 와가지고 지금 너무 힘들어서 안 가려고 했는데 층간소음 때문에 대피합니다. 미치신 것 같아.
젤리만 빼고 버렸다고 해도 이 젤리가 어떤 젤리인지는 알려면 집주인 아저씨한테 물어보면 CCTV로 이렇게 건 게 보일 거 아니야. 그럼 몇 호에서 그걸 보내주셨는데 계속 연락이 오지 않았을까요? 근데 그런 연락이 없는 거면 쪽지를 봤는데도 쿵쿵거리는 거야.
생리 전이라 지금 스트레스 받아 죽겠는데. 미치겠네. 지금 밥 먹은 지 시간이 좀 지나가지고 배고파서 간식을 먹어야 돼요. 그릭 초코탕 먹을게요. 요즘 잘 먹어서 그런지 에너지가 너무 넘치는데요. 아, 원래 운동 대충 하려 했는데. 100g 부으면 좋을 텐데. 이거를 꾹꾹 눌러서 해줍니다.
그냥 초코탕보다 훨씬 포만감이 오래 가기 때문에.
전 이걸 먹고 야무지게 시작합니다. 왜냐하면 땀을 흘렸기 때문이죠.
히히히히. 어제 보내주신 티를 바로 입었습니다. 왜 입었냐고요? 양꼬치 먹으러 갈 거예요. 전 미쳤어요. 네, 여러분 저 미쳤어요. 지금 이러한 이유들 때문에 제가 식욕 조절을 못해서 그나마 낮에 식단이랑 운동을 좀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차전자피 먹고 가려고요. 아, 너무 더운데? 아, 더워. 내가 가고 싶은 곳은 어디일까? 음식이야.
지금 음식 먹고 싶어?
같이 먹기로 했잖아. 한 번 먹어봤어요. 어디게요? 이렇게 하면 이 화장을 제 돈 주고 처음 사봅니다.
좀 뱉어요.
벌집꿀 진짜 달아. 벌집꿀 있으면 또
끝.
이걸 왜 좋아해? 벌집꿀은?
근데 이거 그릭 요거트랑 먹으면 맛있어.
음, 벅. 대단한데?
아무튼.